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! 모두 진입해!
아, 미안.
수류탄 투척! 비키세요!
B동스나. 형 패스. 형 B 먹히는 거 몰라.
바로 다시 올게요.
체크 다운이야.
약속.
B방 스나였는데 B샷 조심. 나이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설.
B설.
B 설 때 B백.
수류탄 투척! 항복해!
나이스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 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! 이쪽이야!
대문 템포.
수류탄 던질게요!
B, A 조심. B쇼도. B방 스나. B방 언더패스.
연막인데?
B방 빠졌다. 센 조심.
매점 하나 더, 매점 하나 더.
나 백업 갈게.
매점.
P, 아.
매점, 매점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백업 좋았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창패스 하나, 창패스 하나. 라플.
수류탄 투척! 비키세요!
다운, 다운, 창패스 다운.
B롱폭.
이거 A 좀, A 좀, A 좀 와줘, A 좀 와줘.
홍땅.
이거 센 지른 건가?
A 지역에 자로크가 있는 것 같군.
이거 A, 엘베, 엘베. 아, 엘베.
A 지역에 자로크가 있는 것 같군.
어, 아, 맞네.
내 운명을.
불배인가?
아, 알았다. 아이씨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까비, 까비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!
B방.
수류탄 던질게요.
이거 B, 용길 쓰나?
네.
A 지역에 자로크가
아, 뭐야, 체크, 체크.
어,
체크도 왔다.
아, 그렇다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
라플 들고.
이거 그냥 설대 안에서 봐줘도 돼, 이거. 굳이 매점 안 싸워도 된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안 듣는 애네. 갈문폭, 센폭.
수류탄 투척! 조심하세요. B 지역에서 작전을 개시한다.
아, 나, 삐, 삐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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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. 삐롱 잘 안 보여.
B 지역에서 작전을 개시한다.
설대야, 필, 설대. 설대 안에 들어갔어.
B 지역에서 작전을 개시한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수류탄 투척!
아니, 폭은 뭐냐. 아.
설대 안에도 있어. 뒤에. 필.
폭탄이 해체됐습니다.
수류탄 투척! 이쪽이야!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!
응.
목작 필, 목작 필이야.
필, 필, 피반, 피반, 피반.
에방, A 하나 더.
A 하나 더 있어.
어시스트.
A 하나 더.
수류탄 던질게요.
초대. 얘 last A였던 애.
센, 센, 센 같다. 삼거리.
수류탄 투척!
롱 해줘, 롱설 해줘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투척. 항복해.
하나 다운.
어, 이러면 조됐는데.
나왔다.
와, 씨발, 형들 질렀어, B 질렀어.
스나잖아.
자, 수류탄 날아갑니다.
아, 불배 P50 이걸 못 잡네. 불배야 불배.
승아야. 비방.
어디 갔냐, 얘?
서울 때까지 기다리네.
아, 스나 저기 있네. 아,
미션 실패.
<laughs> 저기까지 갔네.
블루팀 승리.
<laughs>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A 가야겠는데, 스나.
모두 비켜. 수류탄 투척.
붙었다. 갈문.
수류탄 투척. 이쪽이야. 자, 수류탄 날아갑니다.
쌤멀리 체크필 체크필. B숏 하나 더. 이거 체크돌 아니야?
수류탄 투척.
체크돌인데 이거?
비키세요.
어, 오, 나이스. 가자, 지나가자. A 가자.
이거 하나 아직 필 있어. 목적 필이야. 체크 조심해야 돼.
와, 씨발, B쇼. 보안관.
설할래? 내가 할게.
형 P32야, 라스.
아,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P32야, 32야.
어디 어디?
체크 가자.
방금 B쇼에서 죽었거든.
이거 체크 조심. 체크 조심. 사운드 났어.
이거 센에서 오면
나 불배야.
불배, 불배, 불배.
불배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다시 노플
수류탄 투척. 항복해.
나이스.
삐쇼 질렀어.
아, 매점. 나이스. 체크 다운이고 센 다운이고. 둘이 말 맞춰서 하면 돼. 둘 다 보통 하니까.
어 이거 불배 안 와? 아 뒤다.
센 센 센 센.
센 센 센 센.
매점 조심해야겠다.
삐롱스나 있는 거 아니야?
아까 그 포즈 아니야? B방의 B 라플? 또 빼꼼으로.
모르는데.
미션 실패.
와,
어 불배 박혀있네.
블루팀 승리.
<laughs> 이건 변수지.
체크하려다가 없겠지 하고 봤는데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스나 내렸다.
우리 언더? 피부대.
가,
지금 오는 거 아니야 이러면?
B부대 필이야.
어시스트.
아, B쇼 필, B쇼 필. 삼거리 쪽에 있어.
수류탄 던질게. 다들 조심해.
이거 센 사운드다, 센.
아
미션 실패.
아, 피가 없다.
블루팀 승리.
별로?
막아보자. 할 수 있을 것 같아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언더 패스 하나?
안 해, 얘네 A 찌를 것 같지. 얘네 옹스나거든.
B 지를 것 같은데? A 따였다 우리.
B방 스나?
수류탄 투척. 비키세요.
나 이거 체크 몰라. 이거 체크 몰라. 이거 체크 모른다.
배낭 아나?
아, 끌렸다.
이거 매점 둘 다운이야.
아, 개구!
엘리베이터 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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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
나한테 개구!
아, 피가 없다.
아.
씨.